물빛킨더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자, 오늘 전도사님은요, 몇 손가락으로 인사할까? 뿅! 뿅! <laughs> 손가락 두 개로 인사할래요. 우리 친구들도 준비됐나요? 멋진 친구, 예쁜 친구, 하나, 둘, 셋, 샬롬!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기뻐 살 거예요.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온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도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선생님들과 함께해 주셔서 오늘의 예배와 가정의 시간 속에서 크신 은혜 부어주시길 소망합니다. 예배가 끝나는 시간까지 저희의 눈과 마음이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오늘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아멘.
아, 정말 어디 가셨지? 가시면 안 되는데. 아이, 졸려. 아, 이 새벽에 대체 무슨 일이야? 아니, 예수님이 갑자기 사라지셨어. 어딜 가신 거지? 뭐? 가시면 안 되는데. 얼른 우리가 나가서 찾아보자. 아유.
물빛킨더 친구들, 예수님이 없어지셨대요. 어떡하면 좋죠? 도대체 어디 가신 거지? 하늘로 올라가셨나? 땅 밑으로 꺼지셨나? 도대체 예수님이 어디 가신 걸까요? 우리 예수님 찾으러 빨리 가요. 자, 예수님 만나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동글동글 준비됐나요? 동글동글 말씀 속으로 슝!
하나님 나라를 전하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의 병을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한 곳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또 다른 곳을 찾아 떠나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나왔어요. 그러다가 다른 마을로 가시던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예수님, 이렇게 일찍부터 어디 가세요? 나는 다른 곳으로 떠난다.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이 필요한 곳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과 헤어지고 싶지 않았어요. 예수님과 더 오래 함께 있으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어요. 예수님, 가지 말고 여기서 저희와 함께 있어 주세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부탁을 들어줄 수 없었어요. 다른 곳에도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네, 예수님.
안녕히 가세요. 예수님, 몸 조심하세요. 예수님은 그렇게 다른 마을로 또 다른 마을로 사람들을 만나러 떠나셨어요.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이곳저곳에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이 가득해졌어요.
물빛킨더 친구들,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한 분은 누구였나요? 맞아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은 이곳 저곳 많은 동네를 다니시며 사람들이 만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아픈 사람을 고쳐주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지요. 복음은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한다면 엄마나 아빠한테 그리고 만나는 친구들에게 자랑하며 이 기쁜 소식을 전할 거예요. 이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꼭 들어야 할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이곳 저곳을 다니시며 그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셨지요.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나라는 정말 기쁘고 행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곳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고 알게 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들은 사람들은 정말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했지요. 예수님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 또 다른 사람들이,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믿게 되었어요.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 점점점 커지게 되었답니다. 물빛킨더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에게 주어진 미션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에 힘쓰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며 로마서 10장 13절 바이블송을 신나게 부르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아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 이곳 저곳 다니셨던 예수님 사랑을 기억하며 한 주간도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우리 물빛 킨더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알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누구의 그림자일까? 그림자의 주인을 찾아주세요. 누굴까? 우와, 예수님이셨구나. 숨은 그림을 찾아볼까요? 5개의 물건을 찾아보세요.
다 찾았다. 오늘도 물빛킨더 친구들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